어떤 사람이 한 강연에서 본인이 이제 좀 안 좋은 악성 종양의 이제 병에 걸렸는데 이 병은 쏘아진 화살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그 병이 발견이 되면 한 1년 정도밖에는 살지 못한다. 그러면서 물어요. 여러분에게 이제 1년의 시간이 남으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쏘아진 이미 화살이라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그래서 그가 의사한테 이제 물으니까 의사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최선을 다해서 사십시오. <laughs> 1년 남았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그래서 그 병의 이제 나는 환우회에서는 그 병을 이제 1년밖에는 남지 않았으니까 우리의 하루는 40배속으로 흘러간다. 남들보다 40배의 빠른 속도로 이제 흘러가는데, 그러면 1년밖에 남지 않은 삶을 어떻게 살까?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한정된 시간밖에는 없는데 잘 결정하고 선택을 해야 됩니다. 즉 결정과 선택을 잘 해야지만 잘 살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인간의 이 분별력, 그리고 판결하는 판단력, 그리고 어떤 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감별할 수 있는 눈이 있냐의 문제죠. 얼마나 많은 시간이 남아있냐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요즘 스포츠 경기 보면은 예전에는 없었는데 다 뭐가 도입이 됐냐면은 비디오 판독 시스템이 도입이 돼 있어요. 그 축구건 야구건 뭐 배구건 다 옛날에는 심판이 눈으로 이제 판결을 했는데 이제는 그 눈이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축구도 다 VAR 해서 비디오 판독 시스템을 받아들였고, 심지어 야구는 여러분 볼 스트라이크를 그 심판이 안 해요. 여기서 자동으로 이제 해서 볼 그러면 볼, 심판 왜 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심판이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laughs> 아무도 항의를 안 해요. 전자 시스템이기 때문에 인간의 눈에 한계가 있는 것이죠. 그럼 이 눈으로, 이 육안으로 여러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바로 앞에서 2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 너희들이 가진 그 지혜, 그 눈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만약에 알아봤다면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것이다. 여러분 십자가에 어떤 사람들이 못 박습니까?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 바리새인들, 최고의 그 당시의 율법 학자들, 그리고 로마의 법, 최고의 선진국의 법을 빌어서 뭘 하는가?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그런데도 여러분, 우리가 보는 이 가치 판단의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냐라는, 거기에 고린도 교회가 이제 고린도서를 보내면서 너희들의 지혜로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알려주셨다. 그런데 이 알려주신 것은 세상이 보기에는 미련한 것이다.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 분별하는데 사람들은 영적이지 않다. 그래서 너희들한테 분별력이 있느냐? 예수를 믿으면서 이 분별력이 생기게 된 것이죠. 그 분별력이 믿음이라고 하는데 이 고린도 교회는 그것들을 이미 많이 버리고 흐릿해진 상태입니다. 이미 분열과 분쟁으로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죄와 악에 대해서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이미 오염되어 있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어떤 모습이 나오는가? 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교회 공동체 안에 고소 고발하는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가지 시시비비를 다루는 일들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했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죠. 여러분 구약성경 모세오경 같은데 이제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이런 데 보면은 다 뭐냐 하면은 십계명 다음에는 다 되게 사소한 것들이에요. 누가 당신이 풀어놓은 가축 때문에 누가 다치거나 그러면은 손해배상하라, 이런 거예요 다. 즉 그 안에 여러 가지 살다 보면은, 사람이 살다 보면은 되게 애매하고 이것이 시시비비를 가려야 되고 누군가는 손해배상을 해야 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것들을 자세하게 여러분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 공동체 안에서 생겼을 때 그것을 너희들은 어떻게 하는가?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서로 고발하면서 그거를 세상 법정으로 가지고 갔어요. 이거는 단순히 판단의 오류가 생긴 거죠. 세상으로 가져가면 세상의 판단을 받을 거예요. 근데 너희들은 왜 성도들 앞에서 이것을 판결하고 해결을 하지 않느냐? 왜 그럴까요? 세상이 더 커 보이는 거예요. 성도들과 교회의 판단이 더 커 보이지 않는다라는 착시가 일어난 거죠. 착시. 세상이 더 커 보이고 세상이 더 대단해 보인다라는. 그러니까 이것들을 이 공동체 안에서 해결해 나가지 않고 어떻게 하는가? 세상의 법을 빌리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겁니까? 즉 이 크기, 착시, 분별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런 얘기, 권위의 문제가 생긴 거예요. 권위의 문제. 세상에 더 권위 있다라는 거예요. 성도들 앞에서 어떤 특별한 제도나 뭐 직함이 없을 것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더 우습게 여겨 보인다라는 거죠.
그럼 구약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애굽이라는 나라 안에서 자라게 하십니다. 처음에는 노예로 들어가지 않고 요셉의 가족으로 들어갔다가 나중에는 커지는데 나중에는 노예로 살게 되죠. 그 노예가 출애굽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힘을 빌어서 출애굽을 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힘없는 노예들이 출애굽을 해서 애굽에서 나오게 되는데, 그 다음에도 광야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이방 민족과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생길 때 이스라엘이 군사력이나 수가 많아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그렇게 승리를 주시거든요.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 시대입니다. 다윗 시대 때 여러분 뭐 얼마나 많은 힘이 있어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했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데, 이상하게도 그 다음에 번영과 여러 가지 힘들이 강해지면 하나님을 더 의지할 것 같은데 이스라엘 백성이 더 번영해지고 풍성함에 취해서 그럴수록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 여러분 솔로몬 때죠. 솔로몬 때 제일 부귀 영화를 누리지만 그것을 어떻게 풀어나가는가? 이방 나라들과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이방 나라들과 수없는 결혼 정책을 통해서 외교적으로 풀어가는 그런 이상한 일을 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이 타락하면 하나님을 의지해서 수와 상관없이 이겼던 전쟁에서 이제는 아주 손쉽게 애굽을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습으로 이제 멸망합니다. 심지어는 어떻게 되는가? 남북으로 분열이 되죠. 남북으로 분열이 돼서 한 이스라엘 백성이 남쪽은 다른 이방인 나라와 연합하고 북쪽은 다른 이방과 연합해서 서로를 칩니다. 연합해서 서로 그동안 함께 싸워왔던, 하나님이 함께 혼합하지 말라고 했던 사람들과 혼합해서 연합해가지고 동족을 치는 이들은 분열의, 즉 분별의 이상이 생긴 거죠. 눈을 확인하지 못합니다. 열왕기하 2장, 1장 열왕기 상하에서 열왕기 하가 시작이 될 때 어떤 일로 시작하냐면은 아하시야라는 왕이 나와요. 열왕기하 1장에 이 아하시야가 난간에서 있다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다쳐요. 다쳐서 뭐 심각하게 좀 많이 다쳤는데 이 사람이 왕인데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사신들, 신하들을 보내서 신하들을 어디로 보내는가? 에그론이라는 지역으로 보내요. 뭐라고 보내는가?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가서 물어서 내가 나을지 물어라. 이스라엘 왕이.
이스라엘 왕이, 한 평민이 아니라 이스라엘 왕이 자기가 다쳤는데 이거 어떻게 됐지? 누구한테 묻는가? 가서 바알세붑이라는 우상한테 가서 물으라. 이제 신하들이 왕의 명령을 가지고 가죠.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엘리야한테 얘기를 하세요. 엘리야, 아하시야라는 왕이 이런 이런 것을 해서 신하들을 저기 에그론으로 보내고 있다. 너 가서 그 신하들한테 가서 얘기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리야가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없어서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왕한테 얘기하는 거죠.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이 얘기 듣고 신하들이 가다가 돌아오거든요. 너 왜 이렇게 빨리 들어왔어? 그러니까 가다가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그 하나님이 없어서 지금 물으러 가느냐, 죽는다고 하던데요. 어떻게 생겼냐? 그러니까 뭐 설명을 해줘요. 뭐 엘리야구나. 엘리야를 잡으러 가요. 50명 군사 데리고 잡으러 가는데 엘리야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너희들을 죽여. 그래서 두 번이나 갔는데 둘 다 죽고 세 번째는 알고 갔죠. 둘 다 죽었으니까 50명씩 다. 엘리야여, 우리를 불쌍히, 우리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왕이 가라고 해서 왔으니까 제발 좀 가십시오 해서 왕 엘리야랑 가서 엘리야가 뭐라고 하는가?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없어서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십니까? 당신은 죽을 겁니다. 듣질 않아요, 여러분. 권위의 문제, 권위. 하나님이 안 계셔서 세상에 가는 겁니까? 누구한테 묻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세상의 지식 같은 것들은 필요하면은 여러분 뭐 전문가한테 묻지만, 그럼 누구한테 여러분의 인생을 묻고 누구의 말을 듣고 삽니까? 하나님이 안 계셔서 그 대상한테 묻는 겁니까? 지금 그 얘기를 해요. 권위의 문제가 생긴 거예요. 교회 안에 문제가 생겼는데 이걸 가지고 세상의 법정 가서 판결을 받겠다는 거예요. 이 자체가 이미 하나님이 좀 중요시 여겨지지 않는 것이죠. 무엇을 망각하고 있는가? 2절 말씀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에게 판단을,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함 하물며 세상 일이라. 여러분, 성도가 여러분 이 땅에 다 인간의 역사가 끝난 다음에 하나님하고 우리가 남을 거예요. 세상은 사라질 겁니다. 그때 세상을 심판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도 왕노릇 할 것이다 라고까지 얘기해요. 어떤 형식으로 펼쳐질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하나님과 함께 왕노릇 할 것인데 그것은 천사도 심판할 거라는 얘기는 천사보다 훨씬 더 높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너희들한테 주겠다라. 너희가 그걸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지금 하나님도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그걸 불의한 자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한테 판단을 받겠다는 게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지금. 근데 여러분 이게 어려워요. 왜냐? 지금 우리는 그것을 부추기는 세상, 기독교라는 단체 이름으로 부추기는 단체들도 많고요. 세상 법에 의지해서 교회가 제대로 안 되니까 그렇게 하라는 것이 마치 의라는 세상으로 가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단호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셔서 너희들 지금 세상에 의지하냐? 근데 고린도 교회는 그런 엉망된 모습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 분별력이 상실하니까 크기를 착시하는 거죠. 세상이 더 커 보이고, 그리고 근데 뭐예요? 성도의 지위와 권세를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되면은 그거는 무엇인가? 지극히 작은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그런 어떤 시시비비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일이다. 우리 운명을 결정하는 일이 아니다 라는 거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운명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이 성도의 지위와 자격을, 권세를 놓치면 이게 마치 뭐 내 인생이 여기에 걸린 것처럼 착각을 하게 돼요. 세상에서 그래요. 세상이 여기 인생이 걸렸대요. 뭐 이번 시험에 여기 우리 인생이 걸려있고, 뭐 이거 놓치면 절호의 찬스를, 뭐 최대 인생의 찬스를 잃어버릴 것처럼 그렇게 지극히 작은 일일 뿐이다. 그런데 너희들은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지 않고 세상의 힘을 빌어서 하는 것이냐. 하나님이 최종 권위인 것을 기억해야 된다. 분별력을 가져라. 그러면서 4절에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하나도 없느냐. 그럼 결국엔 분별력이란 지혜죠. 지혜란 분간할 수 있는 것인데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지혜 있는 자가 아무도 없었어요. 무슨 소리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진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뭔가 판단을 해야 되고 뭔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하나님의 지혜가 없으니까 뭐로 내려요? 내가 여태까지 배웠던 세상의 방식, 세상의 지식으로 교회에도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러면 교회는 세상이 되어버리는 거죠. 배워왔던 것이 교회 세상에서 배워온 것이 전문 지식이건 아니건 상관없이 그것밖에 없으니까 교회 와서도 똑같이 펼쳐놓는 거예요.
똑같이 펼쳐놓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 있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 부끄러워해야 된다. 그것을 부끄러워해야 된다. 교회를 세상에 가져가서 판단을 기다리고 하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 일이다. 여러분, 이 판단을 맡은 불신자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이 사람들이 믿는 신이 진짜 신인가? 자기들끼리의 문제도 우리한테 와서 해결을 해달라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진리는 진리인가? 당연히 여러분 멸망의 문을 열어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마치 정상 상식적인 일처럼 돼버렸습니다. 근데 이것이 더 어려운 점일은 6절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라는 것은 지금 이 무분별한 심각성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지금 이해득실이겠죠. 이해득실이 걸려 있으니까 문제인데 이게 가장 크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큰 문제가 아니라 진짜 큰 문제는 7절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자, 보세요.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나은데 너희는 그 나은 것을 낫지 않다고 생각해서 고발하고 그러고 있다. 차라리 속는 게 낫지 않냐. 왜냐? 그가 너희 형제 아니냐. 그 얘기를 하고 너희 형제 아니냐. 여러분, 사회생활 하면서 불신자들과 함께 섞여서 살죠. 그 과정 가운데 시시비비를 하면서 재판할 때도 있고 소송할 때도 있고 가려야 될 때가 있어요. 그거를 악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걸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교회 공동체 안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고 성도라는 것을 아는 순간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 그 옆에 사람이 누구라고 보이냐면은 형제, 가족으로 보여야 된다. 가족으로. 성도인 것을 망각하면 옆에 사람이 가족으로 보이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보일까요? 다 세상 사람들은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어떻게 보일까요? 나와 그것으로 보죠. 그것. 하나의 물질적인 대상으로 보죠. 영혼이 있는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눈을 잃게 된 것이죠. 지금 이 사람이 하나님을 같이 믿게 된 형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형제라고. 이것을 7절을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여러분이 서로 고발하고 소송을 제기하는 것부터가 벌써 여러분은 실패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미 실패를 한 거예요.
하나님의 가족인 것을 망각했다라는 것이죠. 즉 뭔가 얽혔겠죠. 억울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뭐 금전적인 손해가 있을 수 있고 누군가 잘못을 했겠죠. 불의를 저질렀을 수도 있고 속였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 자체로 이 세상의 방식으로 해결해 나가겠다는 그 시도 자체가 이미 세상에서 지금 우리가 예수를 믿은 다음에도 제일 중요한 것은 내 권리고 이득이다, 돈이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그거밖에는 없다라는 것 아닙니까? 이미 너희들은 잘못되어 있다. 그것 자체가 실패다. 고린도 교회에서도 나오지만 로마서 14장에 가면 로마서에 보면 당시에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생겼어요. 유대교에서는 어떤 것을 먹어야 되고 먹지 말고 이런 것들이 구분이 되어 있었는데 헬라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이런 일로 서로 너무 대립하니까 로마서 14장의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너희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음식은 먹고 안 먹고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OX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재판에서 이기고 무슨 고발해서 뭔가 얻어내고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네가 그 괴롭히고 하는 그 형제는 그리스도가 대신 죽은 너희 가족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가 죽어서 살려낸 내 형제를 너는 아주 사소한 것으로 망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옆에 사람이 그렇게 보이느냐의 문제. OX밖에 없는 것이 아니다. OX를 넘어선 것이 있다. OX, 그 뭔가 덕을 세우고 화평을 얘기하고 그야말로 사랑을 얘기하는 건데 OX면 이런 맞으면 맞는 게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옳고 그름이 인생의 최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의 계속 나오죠. 불의, 의, 의. 이 의는 관계적인 의예요. 우리가 불의하고 우리가 차마 해결할 수 없는 구제불능인 죄인인데 너무나 불의한데 하나님이 죽으셨다. 그 불의를 대신 받으셨다라는 게 하나님의 의예요. OX를 넘어가야 된다는. 그럼 OX를 덮고 아무것도 하지 않느냐? 그럼 5장으로 가는 거죠. 그 안에 심각한 범죄가 있는데 죄를 처리하지 않는 걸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이후에 이해득실이 걸려있는 그 이후에 너희들은 여기서도 세상의 방식대로 빼앗고 속이고 심지어는 당하는 것이 어렵죠. 그러면서 너희들은 이 사람들을 형제로 여기고 있지 않다. 그래서 무엇을 얻었느냐? 경제적인 이득을 얻었느냐? 무엇을 잃었느냐? 형제를 잃었다. 신앙도 잃었다. 그 공동체의 심각한 상처와 심각한 돌이킬 수 없는 파괴적인 것들을 널어놓고 있는 거죠. 공동체가 깨져도 상관없다는 거죠. 내 형제를 형제로 보지 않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 안 갈 거예요? 하나님 나라 몇십 년 지나면 가서 만나게 될 건데 어떻게 만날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아무것도 남지 않아. 분별의 문제, 분별의. 지금 뭔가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분별력의 문제는 거죠. 우리가 성도의 권세를 못 알아보고 세상이 커 보이고 옆에 사람이 형제로 보이지 않고, 옆에 사람이 형제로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것을 망각하고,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다 뒤집히게 됩니다. 사람이 영혼으로 보이면, 여러분 9절 말씀 보겠습니다. 9절 10절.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계속 이 얘기야. 너희들 성도들이 세상을 심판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왜 알지 못하느냐? 계속 이렇게 얘기해요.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흐릿하면은 나머지는 그 다음에는 나아갈 수가 없어요. 여기서 흐릿하면은 뭐 예수 믿나 안 믿나, 뭐 죄 저지르나 안 저지르나, 뭐 대충 사나 안 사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러면 그 다음부터는 분별이 없어지는 거죠. 만병통치약은 아무 병도 안 나요, 여러분. 아무 병도 안 난다는. 이것에 흐릿하고 어정쩡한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지옥 간다 뭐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삶, 세상에서 살고 있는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삶을 묘사한 것인데 무슨 뭐냐? 무가치한 것 아니냐? 무의미한 거 아니냐? 여기서 가치 있는 게 어디 있고 의미 있는 것이 어디냐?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이거를 바꾸죠. 하나님은 음행과 간음과 도적질과 그렇게 얘기하는데 세상은 이것을 사랑이고 자유고 로맨스고 지혜가 있는 것이고 남들보다 똑똑해가지고 부자가 된 것이고 이렇게 바꾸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속지 않으세요. 그는 무의미한 것이다. 무가치한 것이다. 이 땅에 썩어질 삶이 하나님의 나라로 그대로 연결되지 않는다. 착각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삶의 방식이 하나님이 그대로 이 땅을 넘어서 그 다음에도 이어진다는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사람이 영혼으로 보이면, 영혼, 가족과 형제 자매로 보이면 여러분 9절과 10절의 이 행위들은 나올 수 없습니다. 근데 심지어 그렇게 했다, 가족과 형제인데도 했다라는 얘기는 이미 가족과 형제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고, 즉 눈이 멀었다는 뜻이에요. 눈이 멀었다는 뜻. 영혼으로 보이면 이 사람이 영혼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이 사람에게 아픔이 있고 감정이 있고 인격이 있고 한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이와 같은 일은 하지 않죠. 오직 거기에는 쾌락과 욕망과 그리고 내가 가지고 이 사람을 속여서 빼앗아서 얻어야 될 것들밖에는 없는 그냥 하나의 물건 취급하는 것밖에는 없다라. 근데 너희도 이랬다. 너희도 이랬다. 고린도 교회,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중에 태어날 때부터 거룩한 사람이 없지. 너희도 이러지 않았느냐. 그런데 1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이와 같은 너희도 이러지 않았느냐. 너희도, 우리도 그랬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값없이 씻음을 받았고 거룩함을 받았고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즉 이런 무가치하고 무의미한 삶에서 구원을 받지 않았느냐. 어떻게 받았냐? 값없이 받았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서 받았다. 이게 너희들한테는 작게 여겨져서 또다시 이전의 삶에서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로 다시 집착하겠다는 뜻이냐? 왜 분별이 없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래서 너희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상속자라니까요. 아멘? 상속세가 걱정되십니까? 네? 재벌들 상속세 걱정돼서 주가 확 떨어뜨려가지고 상속 받고 사기치고 부러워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위해서 상속을 준비하고 있다니까요. 이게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죄사함, 거룩함, 의롭다 하심, 성도, 하나님의 나라, 오늘 나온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하나님의 성령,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는 것에 의지해서 살면 그럼 분별력이 없어집니다. 눈이 멀어요. 안 보이는 것을 통해서 봐야 돼요. 비가시적인 것을 봐야 돼요. 비가시적인 것.
내가 누구인지 모르면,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모르면 세상이 커 보여요. 고린도 교회가 성도의 권세도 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영광도 잃어버리고 지혜 있는 것도 버려버리고 형제인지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이 나에게 상속된 상속자라는 것도 다 상실한 채로 세상과 동일한 의미 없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분별력, 이 판별력은 어떻게 생깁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으로 본다. 말씀은 듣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봐야 돼. 듣고 봐야 돼. 그러면 어떤 게 영원한 것인지, 어떤 것이 가치가 있는 것인지, 어떤 것이 지극히 작은 것인지, 손해이지만 어떤 것이 포기할 수 있는 것인지, 거기에 매달리다 보면 인생이 다 간다니까요. 그 포기하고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정작 정말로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에 하나님의 부르신 삶을 산다. 왜요? 우리 인생이 얼마 길지 않잖아요. 여러분, 8, 90이 평균 연령이죠? 여러분의 인생의 나이, 지금 나이에서 빼세요. 몇 년 남아요? 거기에서 절반 빼세요. 왜요? 절반은 잠자고 여러분 식사하실 거 아니에요? 절반 정도 남는 인생에 얼마 뭐 하실 거예요? 가치와 분별력의 여러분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영원한 진리에 붙들려서 그야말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예수를 따르는 삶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채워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